안녕하세요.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. 오늘 모토벨로 NT7입니다. NT7 앞뒤 서스펜션이 달려있고 배터리는 15A, 20A 이렇게 되어 있는데 상당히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이 지금 서스펜션만 해도 상당히 역할을 잘 하고 있어서 이런 부분에 굉장히 발전이 됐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보통 이제 서스펜션이 달려 있으면 아, 달려 있구나 이 정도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굉장히 이 충격 흡수가 굉장히 잘 되는 그걸 느낄 수가 있었어요. 앞에 서스펜션과 뒤에 서스펜션이 굉장히 충격 흡수를 잘 해주고 있는 형태고, 모터 파워는 뭐 전에 한번 올려드린 그런 것처럼 uphill을 올라가는데도 전혀 문제없이 올라가는 정도, 그 정도의 제품이고, 금액도 159만원에서 <clears throat> 지금 보시면 이제 서스펜션 자체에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도 159만원에 착한 가격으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봐요. 지금 500W에 20A, 뭐 그 다음에 달려있을 거 다 달려있고, 옆 브레이크에 2.4 타이어에 조금 더 안정적인 그런 부분까지 고려했을 때 상당히 매력적인 그런 제품입니다. 뒤에 깜빡이나 방향지시등 이런 것도 잘 되어 있고, mudguard나 이런 것도 상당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는 제품, 모토벨로의 TN9입니다. TN9. 상당히 매력적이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몇 개 있어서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좋은생각 전기자전거에 한번 문의하시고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